미국 역사상 가장 인기 있었던 대통령으로 존 F 케네디를 뽑는데 그 이면에는 재클린의 대중적 인기가 한몫을 했습니다. 재클린의 처녀 때 이름은 재클린 리 부비에로 뉴욕 근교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미국의 바사대학교와 조지 워싱턴 대학교, 프랑스의 파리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고 학업을 마친 후 워싱턴의 신문사에서 기자로 근무 당시 하원 의원이었던 존 F 케네디를 만났습니다. 대통령과 함께 대중 앞에 나선 재클린의 인기는 톱스타 못지 않았습니다. 재클린이 입었던 심플하면서도 우아한 수트들을 재키 룩이라 칭해지며 세계의 여성들이 저마다 따라 입는 최고의 패션이 됐습니다. 자세히 뜯어보면 사실 대단한 미모는 아닙니다. 미간도 넓고 턱도 사각인데다 글래머스한 몸매도 아니죠. 하지만 매력이 있습니다. 지성에서 우러나오는 당당한 자신감과 자신만의 개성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 때문일 것입니다. 디자이너 코코 샤넬은 고급 옷을 입는 것보다 자신의 스타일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케네디 전 미국 대통령의 부인이자 선박왕 오나시스의 부인이었던 재클린 케네디는 옷차림과 일상에서의 모습으로 재키 스타일을 창조해낸 패션 아이콘이었습니다. 남편 오나시스의 요트 크리스티나를 타고 카프리를 종종 찾던 재클린은 경호원의 방해 없이 자유롭게 카프리의 좁은 골목길을 둘러보거나 카프리섬 주민 여행자와 함께 어울렸고 그녀가 가장 좋아하는 쇼핑을 즐기며 여가를 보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찍힌 매혹적인 사진들은 재클린의 세련됨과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언제 어느 곳에서나 완벽한 디테일까지 신경 쓴 모습을 통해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현대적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암살 당시 재클린 케네디는 샤넬의 핑크색 수트와 원통형의 모자를 매치한 의상을 입고 있었습니다. 린든 존슨 부통령의 대통령 취임 선서 이후 워싱턴으로 돌아올 때까지 그녀는 피 묻은 옷을 갈아입기를 거부했는데 암살자들을 향한 일종의 메시지였습니다. 재클린 케네디는 천구백육십사 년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장례식에 지방시의 의상을 입고 참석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구찌가 출시한 둥근 모서리의 숄더백은 바브라 스트라이샌드, 리타 헤이워드, 브릿 에클랜드 등 당대 여배우뿐만 아니라 소설가 사무엘 베케트 등 남성도 즐겨 메곤 했습니다. 그중 가장 인상적인 착용자는 재클린 오나시스였습니다. 재클린 오나시스는 천구백육십 년대 전반에 걸쳐 공식 석상과 개인적인 모임에 이 백을 자주 들었고 이는 이 백이 재키백이라고 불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재키 케네디를 스타일 아이콘 반열에 올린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필박스 모자입니다. 각진 크라운과 떨어지는 측면이 겹쳐있는 여성용 모자인데 천구백삼십 년대에서부터 육십 년대까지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정말 고전적인 모자이지만 평소 캐주얼한 룩도 잘 소화하는 재키 여사에게 가능한 듯 싶습니다. 두 번째로 오버사이즈 선글라스입니다. 재클린의 두상과 얼굴에 정말 잘 어울렸던 오버사이즈 선글라스인데요. 요즘에도 여러 glassware 브랜드에서 시도하는 아이템이자 디자인입니다. 안경은 자기에게 잘 어울리는 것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한데 재키는 그걸 알았고 코드로 만들어냈습니다. 세 번째, 헤드스카프입니다. 필박스가 영부인 룩에서의 포인트를 제대로 살렸다면 캐주얼과 수트룩에서 모두 멋진 코드를 만드는 게 이 헤드스카프입니다. 패턴과 길이, 재질과 모양이 너무 다양한데도 상황과 때에 맞게 너무 잘 표현해냈습니다. 재키의 룩 중 가장 경이롭게 생각하는 헤드스카프 룩입니다. 정말 멋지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